한국에 계시면서 미국으로 올 수 있는 방법이 이렇게 두 가지로 이렇게 크게 나눠진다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고요. 첫째, 이민 비자를 받아서 영주권을 받고 오는 방법이 있고 아니면은 비이민 비자를 받아서 오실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이민 비자는 말대로 영주권이에요. 그러니까 취업 이민이나 뭐 등등으로 해서 영주권을 받는 거고 비이민 비자는 미국에서 단기적으로 지낼 수 있는 그 비자예요. 자기가 이분들의 미국의 활동에 따라서 이렇게 정해지는 건데 여기서 공부하시는 분은 학생 비자를 받는 거고 미국에다 소액 투자를 하시면은 E2 비자를 받는 거고 그런 식으로 해서 비이민 비자를 받게 되고 이민 비자부터 좀 얘기를 나눠볼게요. 그러면요. 이민 비자. 자, 이민 비자는 그 취업 이민으로 해서 1순위부터 5순위로 나눠져요. 네. 이제 그래서 어떤 방법이 제일 좋냐. 한국에 있는 분들한테, 그러니까 미국에 계신 분이 아니라 지금 한국에 계세요. 그래서 이분들이 영주권을 받고 들어오고 싶어 하는데 어떤 방법이 있고 어떤 방법이 제일 좋냐를 한번 얘기를 나눠보자고요. 저는 첫째, 이분들의 고학력, 공부를 많이 하신 분들이면은 경력도 많고 공부를 많이 하신 분들이면은 저는 NIW를 꼭 한번 도전해 보라고 전해드리고 싶어요. 미국 사회에 도움이 되는 그런 직종으로 종사하시는 분이고 경험이 많으시고 논문 기록도 있고 뭐 학사, 석사, 뭐 박사학위까지 이렇게 받으신 분들이면은 NIW를 한번 도전해서 try를 해 보시라고 저는 권해드리고 싶어요. NIW가 뭐가 좋냐? 급행으로 진행이 가능하고 영주권 받는데 한 1년 반에서 2년 정도 걸리고 그리고 미국의 고용주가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NIW 자격만 된다면 너무나 좋은 방법이라고 보고요. 그 다음에 이제 NIW 자격이 안 되면은 그러면 이제 미국에다 투자를 하거나 아니면 미국의 고용주가 필요하게 될 수가 있는데 투자는 이제 물론 이제 EB5라고 그래서 80만 불, 적어도 80만 불을 투자하시면은 받을 수 있습니다. EB5라는 게 이제 역시 그 금액이라는 게 만만치 않죠. 80만 불에다가 더 변호사 비용이나 무슨 뭐 마케팅 fee, 뭐 접수비 등등 하면은 거의 뭐 90만 불, 100만 불이 될 텐데 그리고 EB5가 안타깝게도 옛날에는 한 뭐 6개월, 1년이면 영주권이 나왔거든요. 요새는 뭐 거의 청원서 허가 받는 데만 2, 3년, 3, 4년 걸리고 임시 영주권 받는 데까지 하면 한 5년 정도 걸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시간이 오래 걸리고 비용이 부담된다는 게 좀 있지만은 그래도 EB5가 방법이 될 수가 있고 다음에는 이제 EB3, EB2, 2순위 취업이민 아니면 3순위 취업이민인데 그거는 이제 미국의 고용주가 필요한 거죠. 2순위 취업이민은 석사학위 아니면 학사학위 5년 경력을 소유하신 분들이 받을 수 있는 그 영주권 프로그램이고 미국의 고용주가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이분들께서 지금까지 해온 일과 학력이 이렇게 매치가 되는 고용주를 찾아서 진행을 하시면은 영주권 받는데 한 2, 3년 정도 걸리고요. 2순위로 진행하시면은 3순위는 이제 그 학사 3순위는 세 개로 나눠져요. 학사학위 소유자, 숙련직, 숙련직은 2년의 경험, 트레이닝 아니면 학력이 있는 분, 그리고 또 이제 비숙련직은 그 2년이 안 되는 분들이 이제 진행하는 거고, 뭐 비숙련부터 말씀드리자면 한국 분들이 이제 이주공사 같은 데 찾아가서 비숙련직을 많이 하는데, 문제는 뭐냐면은 너무 오래 걸려요. 비숙련직. 즉 문호가 밀려있기 때문에 한 4, 5년 정도 걸리지 않을까 생각하고, 그리고 많은 분들이 뭐 한국에서 정말 뭐 좋은 직장을 다니시고 학력도 높으신 분들이 비숙련직으로 영주권 오고 그러면 이제 대사관에서 좀 의심을 하는 경우가 있어요. 뭐냐, 지금 여기서 뭐 이렇게 잘 벌고 한국에서 잘 생활을 하고 계시는데 왜 미국에서 이런 비숙련직, 뭐 1년에 연봉이 3만 5천, 4만 불 정도 되는 그런 직종인데 그런 일을 왜 하려고 하는지 좀 의심스럽게 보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뭐 예전에 뭐 대사관에서 뭐 APTP 문제도 있었고, 그래서 비숙련직에 그런 이제 리스크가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 싶고, 저는 뭐 3순위를 하더라도 가능하면 숙련직, 자기의 이제 그 2년 경험이나 트레이닝이나 학력을 이용해서 진행할 수 있는 숙련직 아니면은 전문직, 학사학위가 필요한 그런 포지션으로 진행하는 방법을 더 권해드리고 싶어요. 숙련직하고 전문직은 문호가 비숙련 정도 밀려있지 않기 때문에 한 2년 반에서 3년 반 정도면 받을 수 있고, 정말 좋은 고용주만 찾을 수 있다면은 자기 백그라운드와 자기가 지금까지 해온 일하고 이게 매치가 되기 때문에 서울미대사관에서 인터뷰를 하더라도 큰 문제 없이 영주권을 받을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저는 가능하면은 그 방향을 권해드리고 싶습니다.